무대에 계신 우리 양금실 달빛소나타 회장님이십니다. 네, 우리 회장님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네, 여러 가지 살림이 할 게 많은데 그 하나하나 다 챙기시고 지금 아마 제일 회장님이시면서 제일 맏언니시죠? <laughs> 네, 그래서 알뜰살뜰 챙기시는 우리의 고마우신 양금실 회장님의 연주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가을에 정말 어울리는 곡인 것 같습니다. 박인희님의 노래죠. 끝이 없는 길이라고 아시죠, 여러분? 네, 정말 이 끝이 없는 길 팬플룻으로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양금실님이 연주하신 끝이 없는 길입니다. 이 팬플룻이 악기마다 어, 노래마다의 표현하고자 하는 음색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끝이 없는 길은 약간 이 허스키한 음색으로 연주를 하면 훨씬 아름다운 곡인데, 우리 저 양금실, 양금실 회장님이 이 곡을 연주하신 묘한 매력에 빠지는 그런 네, 네, 연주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음 무대에 오르신 우리 조영자님의 연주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아, 긴장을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자, 우리는 서로 믿고 어, 가는 자리니만큼 아마 긴장 안 하시고 잘 하실 거라 아, 믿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어, 조영자님께서 연주하실 곡은요, 음, 아름다운 것들이라고 하는 곡입니다. 아마 이 노래 모르시는 분 없을 거예요. 우리 전 국민이 아는, 우리 세대들이 아는 명곡입니다. 그렇죠? 국민가요인 것 같아요. 자, 아름다운 것들을 여러분 박수로 한번 크게 청해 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네네. 음, 너무너무 연주 잘하셨습니다. 걱정 많이 하셨는데 아, 정말 너무 연주 잘해주셔서 제가 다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어, 우리 같이 이제 활동을 하다 보면 각자의 그 생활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죠? 네. 하지만 우리 달빛 소나타의 팀원들은 그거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서로 배려하면서 아마 오늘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무대가 더욱더 여러분 보시기에도 따뜻한 무대로 보이시죠? 네네. 예, 다음 준비한 우리 조명금 어, 단원은요, 석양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이 석양이라는 곡은 원래 트럼펫 연주자가 아마 트럼펫을 연주하기 위해서 아마 곡을 만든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석양이라는 곡이 하모니카로도 많이 불리고 있고요. 그런데 이 또 팬플룻으로 연주를 하면 정말 아름다운 소리가 납니다. 조명금님이 연주하는 석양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멋진 석양, 네, 이었습니다. <laughs> 왜 혀를 왜 멜랑거리시는데? <laughs> 귀여워 죽겠더라고? <laughs> 네, 아, 긴장해서 그러셨던 것 같긴 한데요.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긴장하고 하나도 표시 안 나셨어요. <laughs> 네, 이렇게 우리가 어, 한 이 학기 되면서부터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네, 우여곡절도 많이 있었지만 오늘 이렇게 무대에서 거뜬히 본인 곡을 다 연주해 내신 모습에 제가 가슴이 막 벌렁벌렁 뛰고, 네, 너무너무 감격해서 제가 어떻게 몸, 몸을 어떻게 할 줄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너무 감동스럽습니다. 네, 이제 이 마지막 오늘 독주곡으로 마지막 이제 순서를 기다리고 계셨는데요. 이 긴 시간 기다리시느라 얼마나 애를 쓰셨을까요? 네, 우리 강명숙 님이 부르실 곡은 님이여입니다. 여러분 박수를 한번 청해 볼까요? 네.
네, 박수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미미요. 네, 강영숙님이 연주하셨던 미미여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우시죠? 네, 제가 늘 어, 주변에 다른 분들한테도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기회가 있을 때 버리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정말 뭐든 한 가지 시작하면 네, 열심히 하다 보면 이런 자리도 생기고 이런 무대에 오를 수 있는 기회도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시작하지 않으면 누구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놓치지 말라, 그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시간이 이제 마지막 무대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어, 네 시가 지금 좀 넘었는데요. 지금 이 늦은 시간까지 여러분 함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심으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 준비한 두 곡은요. 어, 사랑하면 할수록, 그 다음에 여러분과 다 함께 노래 부르면서 부를 나는 행복한 사람, 두 곡 마지막 두 곡 준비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실까요?
네, 사면 할수록이라고 하는 곡이었습니다. 아, 잠시만요. 오늘 지금 우리 저기 시장님 사모님하고 우리 권경훈 의원님 앞에 이제 깍두기 축제 행사하다 오셨지요? 그 깍두기 축제만 아니었으면 그냥 시작부터 계셨을 텐데.
네.
자, 인사 한번 잠깐만.
네.
네. 저 앞치마 입으신 채로 네, 공주민 시장님 사모님이십니다. 그다음에 네.
사실은 깍두기 축제 중에 중간중간 뒤에서 보다 갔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의원님 인사 한번 나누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안녕하세요. 연주 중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 네, 아마 깍두기 축제가 없었으면 일찍 와서 이렇게 했을 텐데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오늘 어, 팬플룻 이렇게 가을에 너무 멋진 음악이 어, 저희 심금을 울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또 늦게 오셨어도 또 인사도 격려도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인사도 말도 이쁘게 하네. 말도 이쁘게 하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오늘 우리 여기 계신 이 주인공분들이 얼마나 이 연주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애를 쓰셨는지 아마 그 한 시간 넘지 보시는 동안에 느끼셨지요? 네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달빛 소나타의 가을음악회 마지막 곡 여러분과 함께 나는 행복한 사람, 우리 관객분들은 같이 노래를 부르, 불러주실 거고요. 앞에서 우리 단원들은 연주를 할 거고요. 자, 나는 행복한 사람 함께 합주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네, 오늘 이 시간만큼 정말 행복한 사람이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도 우리 연주하신 연주자도 모두 아름다운 어, 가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인사.